목사님, 예배 전에 중보 기도하는 시간 같이 갖겠습니다. 오늘 또 어제 근래 계속해서 이란에 대한 뉴스가 나오는데 이란 안정적으로 어, 참 민주주의가 정착되게 해달라 기도해 주시고, 또 미국과 한국 세계 정세가 굉장히 혼란스럽고 복잡한데 하나님께서 이 지도자들, 주권자들을 붙잡아 주셔서 바르게 나라를 다스리고 국민들 섬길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탈북민들 또 세계 곳곳에서 고통받는 이웃들, 난민들, 그리고 선교사님들, 또 우리가 사는 시카고의 영적 부흥이 일어나도록, 또 공동체 성도들, 아픈 분들, 또 오늘 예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간절하게 같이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기뻐 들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계 곳곳에 하나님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아버지 또 이란에서 큰 아버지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미국에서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땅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신 아버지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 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왕들을 위해서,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대로 우리가 미국의 트럼프, 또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 또 중국의 시진핑, 러시아 푸틴, 아버지 세계 지도자들, 아버지 하나님 악한 지도자들인지 또 선한 지도자들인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구로 사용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가 내리는 정책 결정을 아버지 바르게 내리게 도와주셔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 또 하나님 중국 시진핑, 또 러시아 푸틴, 세계 모든 지도자들, 또 북한의 김정은까지 붙잡아 주셔서 이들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때 바르게, 악한 지도자지만 바르게 하나님 뜻에 하나님 그들이 행하는 모든 악한 일들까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 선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이 땅 가운데 참된 평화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치게 하시고, 이스라엘 또 팔레스타인 중동의 문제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되고 아버지 참된 평화가 그곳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세계 곳곳에 여러 가지 이유로, 정치적인 이유, 경제적인 이유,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은 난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를 통하여서 그들의 육신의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영혼의 구원도 받는 놀라운 역사들이 주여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를 수고하는 많은 선교사님들, 이곳저곳에 수고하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지켜주시옵소서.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사역 가운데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아버지 모든 하나님의 종들을 통하여서 땅끝까지 왕성하게 아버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교회들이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는 시카고 지역에 아버지 참된 부흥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 부흥의 근원지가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청년들이 모이고 청소년들이 모이고 아버지 어른들이 모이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구할 때 놀라운 성령 역사가 교회교회마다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떠났던 백성들이 다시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주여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받아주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악한 마귀 틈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께 아버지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염려, 걱정, 근심 다 주 앞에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온전히 예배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우리 인사합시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어, 주현절 첫째 주입니다. 아, 예수님이 나타나신 날을 주현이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토요 새벽 기도에 있고요. 우리 출타 중에 있는 분들 또 요양에 어, 계시는 분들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시카고 지역에 신년 할애가 일월 십삼일에 있고요. 그리고 어, 요번 토요일 날은 청년연합 기도회가 이 본당에서 있고 또 그 다음날 주일은 어, 우리 전체 교기연합 기도가 있는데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셔서 같이 기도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주 온라인 북한 선교 학교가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문의해 주시면 제가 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강단 하나 점심 친교 어, 주님의 교회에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기도하면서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예배를 도와주시고 우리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주님 되신 예수님이 높임받는 예배들.